대학 자율성을 좀 줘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도 궁금합니다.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대학 자율성을 주, 일단은 국민대랑 숙대가 이 논문 취소를 못한 이유는 제가 볼 때는 이 윤석열 정권과 그 김건희 여사가 사실상 대통령인 것처럼
음.
그렇죠.
그렇죠.
어마어마한 권력을 휘둘러서 대학을 압박했다고밖에 볼 수가 없다.
음.
그리고 지금 대학의 취, 그 저는 체제도 굉장히 취약하다고 생각하는 게 등록금 오르는 게 저희 대학생들한테 힘든 상황이긴
음, 음.
어,
하지만
네.
맞아요.
대학교가 자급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국가의 어떤 연구 과제라든지 국가의 지원금이 없으면 대학교가 존, 사학으로서 존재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그냥 대학교 너네가 쇄신 지, 그, 소신 지키고 이런 문제 있으면 너네가 학위 취소해야지라고 얘기하기에는 정부가 대학교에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너무 많다.
음. 그렇죠. 음, 음, 음.
이건 시스템과 구조의 문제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러니까 숙대랑 국민대한테 뭐라고 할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다.
음. 근데 이제 권력 앞에 설설 기는 모습을 보여줬던 거는 대학뿐만 아니라 사실 검찰도 그랬죠.
그렇죠.